아니야.
한 바퀴 돌아야 돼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백, 예. <laughs> 우리 백이십 주 함께 했는데 오늘 끝이야.
예.
빠이빠이.
안녕히계세요 봐요.
아, 안녕히 계세요 봐요.
또 만나요.
할렐루야.
오늘은 저랑 백이십 주를 함께한 장박 이웃이 철수를 한다고 해가지고 술 한잔 먹으려고요. 술상 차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우성이 아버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수다쟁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저랑 백이십 주를 함께 장박 캠핑을 한 이웃이 이번 주에 철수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술 한잔 먹으려고 일찍 왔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laughs> 세 시에 왔어요. <laughs> 장박 이웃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박 이웃을 그리며 이 영상을 헌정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와보세요. 오늘 술 한잔 할 건데 오늘의 그 메뉴는 닭 한 마리입니다. 닭 한 마리를 포장해 왔고요. 네, 여기가 저희 장박 이웃 텐트입니다. 백이십 주를 함께 했는데도 텐트를 제가 유심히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내일이면 철거가 되니까 한번 쫙 남겨놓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려고. 장작 원정대. 지금 장작을 하려고. 아, 이제 지게가 안 보이네. 지게가 보여야 되는데. 저 바깥에 지게, 지게. 장작 원정대. 네. <laughs> 어, 연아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나. 장작하러 산으로 갑니다. 예, 장작하는 최신 장비들. 의자지게. 의자지게. <laughs> 의자로 만든 지게. 저거는 이건 의자. <laughs> 최신 장비, 최신 장비. 야. 끝납니다. 어, 끝났어요? 안에 들어가가지고 손으로 털고 있어요. 막창. 아, 거기다 고, 고기, 고기 구울 거예요? 지나면 다 추억이야.
앉아있다가 하나 보이면 하나 집어넣고.
하나 버리고.
야, 이게 도끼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 야, 내가 했으면 못 만들었을 것 같아.
쐐기 박는 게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음.
아니, 이게 다 된 게 아니고 이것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들어가게 여기 또 칼로 이렇게 또 쳐내야 돼요.
바깥, 바깥쪽.
네, 그래야 들어가지.
그러니까 그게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나 보네, 형님.
쐐기 어디 있어요?
이게 말로만 듣던 쐐기네. 쐐기를 박는구나.
예.
이걸 계속 대봐야 되겠구나.
네.
야, 완전히 빡빡하게 들어가네. 오, 들어가네, 왕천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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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야, 완성됐어.
아니야, 완성 안 됐어요. 이거 그거 해야지.
뭐.
삐빠지를 한 다음에 이제 이름도 쓰고, 그 다음에 저기 취향별로 저렇게 토시질 하시던.
예.
이거 길이 잘라야 되는 거 알죠?
예, 예, 예.
예.
맞춰서 자를게.
예.
우성이 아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은성이 아버지 정신으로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우씨, 될 때까지,
오, 빠질 것 같아.
될 때까지, 우와, 될 때까지. 어, 우성이 아버지 안 될 것 같아, 이거. <laughs> 연통도 이번 겨울에 설치한 건데 이제 또 비가 오니까 이제 녹이 쓰네요. 그러니까 이 이웃도 코스트코 차고지 텐트 하나 쓰고 저희처럼 이렇게 텐트를 침실용 텐트를 하나 쓰고 이런 형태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에는 저희랑 비슷하게 이거 타프도 쳤어요. 그러니까 이 코스트코 텐트는 텐트 위에 이렇게 타프를 치는 조합이, 조합이 좋더라고요. 너무 더우니까. 한번 자세히 한번 찍어봤어요. 이게 마지막에는 이분이 코스트코 텐트 치는 거 달인입니다. 달인. 너무 많이 쳐봐가지고 엄청 잘 치세요. 힘도 좋고. 이분이 여기 개척자예요. 이것도 한번 찍으세요. 이 도끼도 다 만드신 거예요. 이거 자루를 해가지고 이름은 요거는 이제 와이프가 쓴 거고 저희 와이프가 인두로 써줬어요. 자루에. 이렇게 이제 토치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도끼를 만들어서 이 도끼로 저도 장작을 많이 패서 사용했네요. 원래는 여기가 장작이 이쪽 한번 봐주세요. 원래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는데 다 뗀 거예요. 겨울에. 원래 이렇게 깔끔하진 않습니다. 텐트가. <laughs> 지금 엄청 깔끔해졌네요. 한 사 주째 치워, 치웠거든요. 이 장박이웃이. 사 주 전부터 짐을 계속 빼기 시작했거든요. 한 이 년 넘게 했으니까 짐이 많지. 한번 쫙 봐주세요. 저도 이렇게 자세히 본 건 처음이네. 아, 이것도 이웃이 산에서 주워왔어. 주워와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내가지고 자른 거예요. 딱 한번 이거는 이제 이웃은 에어 텐트를 쓰거든요. 나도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하고 <laughs> 여기 나무를 이렇게 대놨네. <laughs> 풀대 대신 이런 걸 잘해요. 이웃이 나무나 이런 지형지물을 잘 이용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웃 장박 텐트를 한번 돌아봤는데요. 저도 이렇게 다 본 건 처음이네요. 한 이 년여간 정말 재밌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마음이 좀 싱숭생숭합니다. 이 이웃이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뭐 나무 도끼도 만들고 뭐 칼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다 만들었거든요. 저도 옆에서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파이팅이 넘쳐, 파이팅이. <laughs> 그래가지고 웬만한 일들은 다 혼자 척척 해내시는 분이라서 옆에서 저도 많이 보고 배웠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오늘 마지막에 술 한잔 먹으려고 제가 왔는데 그냥 한 여섯 시 정도에 도착한다고 그러니까 또 도착하면 한 잔 먹어야 되겠네요.
아, 웃겨.
와, 참치 대박이야. <laughs> 네, 토요일인데 짜장면 시켜 먹으려고 짜장면 시켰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백이십 주를 함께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장박을 철수한다고 그래가지고 짐을 빼고 있어요. 야, 짐이 완전 다, 빠, 다 빠졌네 이제.
다 빠졌죠?
횡해.
하시게.
남의 집 살림을 찍어.
그, 그 기념이잖아.
막 찍어. 막, 막, 막 찍어, 막 찍어.
기념이잖아.
예.
다 했어 이제. 없어. 다 빼가지고 난로도 다 빼고 그러니까 없어. 야, 횡하네, 횡해.
이것도 버려야겠어. 어.
아니야.
한 바퀴 돌아야 돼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백, 예?
드디어
<laughs> 우리 백이십 주 함께 했는데 오늘 끝이야.
예.
빠이빠이.
안양에서 봐요.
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또 만나요.
봐요.
바로 들어오세요.
할렐루야.
준비해야 되나봐. 안녕하세요. 우리 장박 백이십 주 함께한 장박이웃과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술 먹고 있어요. <laughs> 오전 열한 시부터 술. 이게 뭐야? <laughs> 끝.